하요하요 하요하요 유우양입니다. 오늘은 발로란트에서 FPS 연습을 하는 방법, 에임 연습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 여기 연습이라는 메뉴에 들어가서 플레이를 누르고 연습, 그 다음 사격 테스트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뭐 캐릭터 아무거나 본인 취향껏 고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연습을 할 때 몇 가지 이제 미리 알아두셔야 될 사전 정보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기 메뉴 보시면 여기 감도가 나오죠? 저는 0.68을 쓰고 있네요. 이걸 올리면 0.169, 다시 68, 그 다음 5 크고 하면 78, 68 이렇게 감도를 인게임에서 이렇게 바꾸실 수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좌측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난이도 보통, 뭐 비활성화, 활성화 이렇게 있고 F3을 눌러서 설정 변경하라는 게 있고, 그 다음 F2를 누르면 캐릭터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F3을 누르고 여기서 이제 쉬움, 보통, 어려움, 연속 몇 처치, 봇 이동, 그 다음 탄약 무제한, 봇 방어구 뭐 이런 게 있어요. 일단 에임을 연습하려면 제가 추천한 총은 셰리프입니다. 연사총으로는 당연히 좀 더 맞추기 쉽겠죠. 그래서 단발로 셰리프로 해서 연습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야 정확하게 본인이 에임이 이렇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 셰리프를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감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 FPS 자체를 별로 안 해봤다 본인이, 그러면 이렇게 편하게 있는 상태에서 90도를 보겠다는 생각으로 한번 마우스를 쓱 쓸어보세요. 그럼 저는 90도가 안 되죠? 저는 그만큼 감도를 좀 낮췄어요. 이만큼. 난 90도를 보겠다. 이만큼 낮춘 거예요. 감도를. 감도는 낮으면 낮을수록 좋아요. 이거 뭐 프로게이머 하시던 분들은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게 저보다 더 느려요. 왜냐면 더 정밀하게 쏘기 위해서. 그래서 대부분 FPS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고감도를 씁니다. 물론 이제 잘 하시는 분 중에서 고감도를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있는데 대부분의 일반 사람들은 감도가 높아요. 그래놓고 이제 그 자기 합리화를 하죠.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감도가 높은 거를 어떻게든지 자기 합리화를 하려고 하는데, 감도가 빠르면서 잘하는 사람이 있을지언정 그 감도가 빠르면서 못하는 사람이 더 비율이 높아요. 예를 들어서 감도가 느리게 하면서 어느 정도 하는 사람들은 뭐 예를 들어서 50대 50이라고 비율이라고 치면, 감도가 낮은데 잘하는 사람 50, 못하는 사람 50이라고 치면 높은 사람은 한 10, 20은 잘하는데 80, 90은 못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과학적으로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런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DPI라는 게 있어요. DPI라는 게 뭐냐? 본인 마우스에 적혀 있을 거예요. 그 본인이 뭐 비싼 마우스면 설정하는 프로그램 있죠? 만약에 본인 마우스가 좋은 게 아니라면 뭐 지원 같은 거라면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DPI가 1000으로 잡혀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DPI를 800으로 쓰고 있습니다. 800으로 쓰고 있고, 그 다음에 800에 곱하기 하고 인게임 감도 0.68을 하면 저는 발로란트 기준으로 544 뭐 감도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제 지인 같은 경우에는 1600에 1.2 정도 쓸 것 같아. 본인 말로는 10점 몇이라고 했는데 착각하신 것 같아. 이러면 저의 4배 가까운 수치죠. 자, 그러면 제가 90도를 아까처럼 돌려보겠다고 생각하고 해볼게요. 평상시처럼. 뒤를 또 보죠. 지금 4배 수치가 거의 2배 정도 속도가 빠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180도가 도네요. 2배보다 좀 더 빠르죠. 왜냐면 제가 원래 이 정도 갔는데 이 정도? 이 정도 거의 한 2.5배? 2.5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 2.5배가 되면 뭐가 문제냐? 제가 여기서 요걸 가고 싶어요. 여기서 이걸 가기 위해서 손에 힘을 엄청 줘야 돼요. 왜냐면 미세하게 약 마우스를 0.5mm 뭐 이렇게 이동을 해야 돼요. 그러면 제가 이제 원래 감대로 하면 0.1mm 이상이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휙 틀어지는 거죠. 휙 틀어져. 내가 여기를 가고 싶어도 여기서 이걸 가기 위해서 이렇게 삐져나가는 거죠. 왜냐? 이게 1mm거든. 1mm만 이동을 해도 이렇게 삐져나가. 여기서 여기까지 1mm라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 난 1mm를 갔어. 근데 1.01mm나 1.1mm만 가도 많이 벗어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감도가 낮으면 1mm를 가려고 했는데 1.1mm나 0.9mm를 가면 엇비슷한 데 도착하겠죠, 에임이. 그래서 감도는 무조건 낮은 게 좋아요. 본인이 뭐 손목을 쓰냐 팔을 쓰냐 그런 건 뭐 팔을 안 쓰는 버릇이 들으는 거는 고감도 유저는 모두 다 그래요. 나는 고감도이기 때문에 뭐 합리화를 한단 말이야. 자기 합리화를. 자기 합리화 중에 하나가 그거야. 나는 팔을 못 써. 팔을 못 쓰는 게 아니라 안 쓰는 거예요. 왜냐? 여기서 여기 이동할 때 팔을 쓰면 안 되거든. 본인이 팔을 쓰면 안 되는데 팔을 안 쓰는 게 당연한 거지. 여기서 여기 이동하는데 진짜 미세하게 0.1mm 차이로 안 맞는데 감도가. 그래서 무조건 감도는 낮추는 게 좋아요. 보세요. 전혀 안 맞잖아. 난 여기를 가려고 하는데 너무 삐져나가. 그러니까 오차 범위가 너무 멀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감도를 다시 낮춰볼게요. 이거를 보시면 아까랑 다르죠? 다 얼추 크게 멀리 안 벗어나죠. 아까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대충 하면 여기까지 갔어요. 이렇게 대충 그냥 쓱 끌면 여기 갔어. 마치 가속도로 붙듯이. 그래서 가속도 붙듯이 요거를, 그래서 감도는 일단 무조건 낮은 게 좋다. 낮은 게 좋다. 본인이 막 특별하게 고감도인데 미친 듯이 잘해. 그러면 본인 알아서 하셔도 돼요. 본인이 감도가 높아도 알아서 잘하면 본인이 알아서 해도 돼. 이 영상을 볼 필요가 없어. 맞아. 근데 대부분의 고감도 유저는 못합니다. 제 주변 사람 중에서 감도 높은데 잘하는 사람 뭐 한 명 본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감도가 낮았어요. 제가 그 FPS 스트리머를 좀 많이 해가지고 주위에 FPS 잘하시는 스트리머분들이 많잖아요. 주위에서 FPS 잘하는 스트리머 치고 감도가 높은 사람이 단 한 명밖에 없었어. 그분이 이제 옵치하다 오신 분이었고. 그래서 고감도에서 저감도로 바꾸기 어려운 걸 저도 압니다. 고감도에서 저감도로 바꾸는 걸 저도 알아요. 왜 아냐? 저도 고감도 유저였어요. 저도 과거에는 어느 정도 고감도 유저였냐면 이렇게 게임했어요.
이러고 게임했어요. 지금은 이거거든요. 지금 제가 방금 팔 흔든 각도가 똑같아요. 이만큼 흔들고 있어. 근데 이러고 게임했어요, 과거에는. 그래서 감도를 낮추면 나는 분명히 여기를 쏘려고 하는데 마우스가 여기까지밖에 안 가. 그걸 저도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답답하고 힘든 건지. 그러면 이제 그걸 해야겠죠? 어떻게 하면 감도를 낮출 수 있는지. 자, 첫 번째 방법은 본인이 쓰는 감도를 쓰면서 매일매일 감도를 조금씩 낮춰가는 거예요. 제가 0.68 쓰잖아. 이거를 이렇게 조금씩 낮춰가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연습 모드에서 연습을 하는 거죠. 그러면 연습이 분명히 힘들 거예요. 왜냐, 본인 감도가 아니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은 감도라서 힘들 거야. 근데 이거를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하는 거지. 그러면서 뭔가 하루에 한 30분 정도 게임하기 전에 한 30분 정도는 연습을 해주는 거지. 근데 진짜로 그룹 프로들 보면 400, DPI 400에서 0. 몇을 쓰면서 지금 제가 감도가 여기서 여기까지 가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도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팔을 막 이렇게 해야 여기까지 가고, 프로들은. 그 정도로 프로들 중에서 진짜 감도 미친 듯이 낮추는 사람들 많아요. 유명하신 FPS 스트리머 분 중에서도 방제가 늘 항상 감도 깎는 방제고, 그래서 감도를 깎아서 적응할 때까지 계속 연습하는 거죠. 본인이 적응할 때까지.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를 막 한 며칠마다 매일매일 계속 깎는 거야. 본인이 너무 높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10이다. 이거를 한 7 써보고 7이 적응이 됐어. 그러면 5, 5 써보고 5가 적응됐어. 3 이렇게 이제 점점 깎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점점 깎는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시작하자마자 그냥 본인이 나는 진짜 미친 듯이 감도를 깎아야겠다는 그 굳은 의지 하나로 10을 쓰는 사람이 0.8까지 그냥 내려버리는 거예요. 그럼 분명히 본인 마우스 에임이 여기서 여기까지 가던 게 여기까지밖에 안 갈 거야. 쓱 하면 원래 여기 왔는데 쓱 했는데 여기까지밖에 안 갈 거야. 분명히 답답할 거예요. 근데 연습 모드에서 적응될 때까지 2시간이고 3시간이고 연습하다 보면 분명히 거기에 적응이 조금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하다 보면 분명히 본인이 답답함을 느낄 거야. 적응을 했는데도 답답함을 느낄 거야. 근데 10을 썼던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0.뭐 한 8까지 내렸다고 했잖아. 근데 한 1.5까지만 내려도 살만해질 거예요. 10에서 1.5를 내리면 너무 답답할 거 아니에요. 그쵸? 아까 좀 그래서 제가 10에서 8, 뭐 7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 8, 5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 8에서 0.8까지 내리면 10배를 낮추면 거기에 적응이 어느 정도 됐다고 느껴지면 한 1, 2만 돼도 엄청 빠르게 느껴질 거야. 거기 굉장히 저감도에 그냥 한 번에 적응을 하는 거죠. 그리고 DPI는 무조건 낮추는 게 좋아요. 왜 낮추는 게 좋냐? 봐봐. 12,000원을 쓰고 있다고 했어요. 여기서 0.68을 하면 8160이잖아요. 근데 12,000원에서 0.69만 돼도 벌써 120이 차이 나요. 예를 들어서 0.68이 아니라 0.6이라고 치고 0.7이야. 만약 이 게임이 0.0 단위는 조절이 안 된다고 치자고 어떤 게임을 했는데 어떤 게임들이 1씩밖에 조절이 안 되는 게임들도 있어요. 소수점이 조절이 안 되는 게임들이 있어. 그러면 이렇게만 해도 벌써 1200 차이가 나요. 1200 차이 나는데 그러면 한마디로 600 쓰는 사람이 1, 2 올리는 거랑 똑같은 효과야. 600 쓰는 사람이 2 올리면 본인은 0.1 눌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DPI는 무조건 낮은 게 좋아요. 무조건. 뭐 400 이렇게 쓰는 게 가장 좋지. 왜냐면 그만큼 소수점 단위를 디테일하게 바꿀 수 있으니까. 그냥 보통 평균적으로 800이 기본이에요. 제 마우스도 최소치가 800이거든. 아무튼 감도를 그렇게 낮추시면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걸 FPS를 하실 때 중요한 게 뭐냐면 환경이에요. 환경. 게임을 할 때 이게 컴퓨터 책상이야. 이렇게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게 마우스 패드, 키보드, 컴퓨터 책, 뭐 모니터, 그 다음 마우스 이러고 게임을 하는데 문제가 이 마우스가 이동할 수 있는 범위가 너무 좁아. 그래서 총을 쏘는데 이렇게 쏘다가 여기에 적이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화면을 마우스를 이렇게 돌려야 되잖아요. 이쪽 각도로 이만큼. 그럼 저감도를 쓴다고 가정을 하면 마우스가 이게 이렇게 이동돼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이렇게 이동해야 될 거 아니야. 이동을 하는데 컴퓨터 요 뭐지? 키보드에 부딪히는 거지. 그래서 이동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까지밖에 이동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죽는 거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떤 환경으로 하고 있냐. 넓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장패드를 쓰고 있고요. 마우스가 대충 한 개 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만한 것 같아요. 한 개 반, 한 개 반, 뭐 이런 느낌으로 이 정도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보다 살짝 작겠다. 이런 느낌으로 쓰고 있어요. 한 개 반 정도 들어갈 수 있게끔. 그래서 넘버 없는 거, tenkeyless 이거 없는 거 쓰시는 경우도 많아요. 요렇게. 그럼 더 넓어지잖아요. 아무튼 마우스 공간이 넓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해. 배그 같은 거 할 때 강의했던 내용인데 마우스를 이러고 써. FPS 하시는 분들 중에서, 게임 하시는 분 중에서 FPS 못 하시는 분 중에 마우스를 이러고 써요. 이러고 써. 그래서 손을 이렇게 얹어서 여기에 손목을 갖다 대고 끄트머리에다가 여기 끝에 손목을 딱 잡고 이러고 게임해. 그래놓고 어떻게 하냐. 배그 같은 거 할 때 쫑쫑쫑 더 이상 안 내려가. 반동을 못 잡아. 그래서 인게임에서 에임이 처음에 잘 내려가다가 언제부턴가 올라가. 한 10발 쏘면 올라가. 에임이 원래는 30발 쏘면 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 탕탕탕탕탕탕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근데 마우스가 더 이상 내려갈 자리가 없어가지고 한 10발까지는 멈추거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점점 올라가. 왜냐면 마우스가 내릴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냐? 이게 저도 원래 이렇게 썼었거든. 어떻게 하면 좋냐? 제가 이걸 고치는 방법이 뭐였냐면 키보드를 요렇게 쓰지 마시고 요렇게 하시면 얘도 균형 때문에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키보드를 올리란 거야. 이렇게 쓰는 사람들 공통점이 키보드도 내려서 쓰거든. 이렇게 쓰거든. 키보드를 올리면 이게 사람 팔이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안 놓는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안 한단 말이야, 사람이. 그러니까 키보드를 넣으면 본인도 이 마우스도 들어갑니다. 앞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키보드를 최대한 깊숙이 넣어라. 마우스도 깊숙이 넣고 그러면 된다. 뭐 이 얘기를 하고 싶었고요. 장패드가 하도 커가지고 제 장패드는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환경도 신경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마우스 패드도 만약 직장인이시면 좀 비싼 마우스 패드 쓰시면 더 좋더라고요. 저는 마우스도 비싼 마우스를 써본 적이 없고 키보드도 지금 10,000원짜리 써요. 저 원래 장비 그렇게 돈을 안 쓰는 스타일이거든. 근데 마우스 패드를 비싼 걸 써보고 나니까, 그리고 마우스도 비싼 걸 써보고 나니까 싼 걸 못 쓰겠더라고. 이게 역체감이 되더라고. 그 144 그 뭐지? 그것도 그러잖아. 마우스 뭐 6, 8만원짜리면 적당하죠. 그 키보드, 제가 말한 마우스는 10,000원짜리 마우스 말한 거였어. 모니터 144도 60Hz로 내리면 역체감이 있잖아. 마찬가지더라고요. 이 패드도 비싼 걸 쓰다가 싼 걸 쓰면 역체감이 있고, PC방 같은 데 가서 막 써보면 그 막 진짜 마우스 패드 없이도 게임할 수 있잖아. 솔직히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는 사람들은. 나도 그랬거든. 마우스 패드 없이도 하고 뭐 싸구려 뭐 한 1,000원짜리 패드도 쓰고 다 써봤는데 그때는 신경 안 썼지. 근데 써보니까 확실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연습을 하실 때 이제 뭐 어떻게 연습을 하면 되냐, 연습실에서 이걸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본인이 자기 실력에 맞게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쉬움으로 하셔도 되고 보통으로 하셔도 되고 어려움으로 하셔도 되고 본인 실력에 맞춰서 하면 되는데, 요걸 이제 본인이 에임이 안 좋으면 이렇게 연습을 해야지. 본인이 에임이 안 좋은데 어려움을 해서 이러면 연습이 되겠어요? 안 되겠죠? 네, 안 돼요. 그러니까 연습은 본인의 실력에 맞게끔 하시고, 일단 첫 번째로 셰리프로 연습하는 방법은 보통 난이도로 아니면 어려움 난이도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 보통 난이도로 한다고 치면 총 30마리가 나옵니다. 로봇이 30마리 나오고, 이런 식으로 18마리 잡고 그러잖아요. 이거를 본인이 기준을 잡아서 본인이 만족할 만큼 폐관 수련을 하세요. 그래서 아, 나는 기준을 한 20마리는 잡아야지 인게임에 들어가겠다, 이런 식으로 한 20마리는 잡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18마리? 이 정도로 난 게임을 갈 수가 없어, 난 자격이 없다고 하면서 20마리 잡을 때까지 계속 열심히 하는 거지. 아, 자꾸 이 숫자 저거 안 보였으면 좋겠어. 씨. 계속 신경 쓰여. 뭔가 초조해져. 사람 초조해져. 막 한눈으로 자꾸 이 보세에 집중이 안 되고 저 위에 있는 숫자에 자꾸 집중이 되면서 초조해져. 13개, 12개 이러면서 아, 8개 더 맞춰야 되는데 이제 실패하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 초조해져 막. 이제 4개 맞춰야 되는데 아, 이거 실패하면 안 되는데 이제 다 맞춰야 되는데 한 개도 실패하면 안 돼. 안 돼! 이런 식으로 초조해지면서 집중력이 흐트려져. 그래서 저 위에 있는 거 이거 좀 안 보였으면 좋겠어 진짜. 저거만 안 보고도 더 잘할 것 같아. 그래서 본인이 한 20개는 해야겠다 뭐 이러면서 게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기준으로 보면 컨디션이 좋으면 20개 이상 받고, 컨디션이 안 좋으면 뭐 한 15개 뭐 이렇게 박는 것 같고, 평균적으로 한 20개 플러스 마이너스 2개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냥 평범한 컨디션이면 18개에서 22개 정도. 그리고 연습을 하실 때 정확하게 이렇게 하는 연습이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뭐가 있냐면, 아이씨 왜 이렇게 빨리 사라져. 그러니까 뭐냐면 정확하게 연습하는 거랑 끌어치기 연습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끌어치기를 연습할 때는 어려운 난이도로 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정확하게 연습을 하고 싶다 그럼 보통 난이도, 끌어치기 연습하고 싶다 그러면 어려운 난이도. 그래서 어려운 난이도를 해서 아마 이렇게 끌어쳐야지만 죽죠, 지금 애가. 이런 식으로 끌어치기 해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난이도는 한 20개 안팎으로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 어려운 난이도는 컨디션이 안 좋으면 뭐 한 5개도 하고, 좋으면 한 15개 하고, 평범하면 10개에서 또 플러스 마이너스 한두 개씩 이렇게 하거든요. 이번에도 그냥 평균치에 가깝게 12개를 맞춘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저랑 이제 에임 숙련도가 다를 거 아니에요. 그럼 본인은 이제 거기서 기준을 살짝 낮춰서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본인이 매우 어려운 난이도를 해봤는데 한 개도 못 맞췄어. 그럼 본인 목표를 5개로 잡는 거지. 그렇게 해서 한 3개 맞췄어. 근데 3개도 못 맞추겠어. 한 개도 겨우 맞춰. 그러면 이제 목표를 3개로 잡는 거지. 이런 식으로 본인이 할 수 있는 선에서 본인이 한 1시간 이상 연습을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수치를 잡아가지고 난 이거는 찍고 나가야겠다, 이런 느낌으로 매일매일 연습하시면 실력이 무조건 늡니다. FPS 이 게임뿐만 아니라 다른 게임도 잘하시게 될 거예요. 왜 그러냐? 본인이 이게 머슬 메모리라고 본인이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게 그냥 뭔가 몸에서 외우고 있는 거예요. 몸에서. 이렇게 엇비슷한 데 맞잖아요. 막 이런 데 가지 않잖아. 이런 데 안 가잖아. 이게 몸에 익혀진 거예요. 오차가 있긴 하지만 이 오차 범위 내에서 다 막히는 거. 그리고 본인이 이제 좀 더 이제 숙련자다. 그러면 이제 무빙하면서 쏘는 걸 연습해야죠. 요렇게 브레이킹 걸면서 쏘는 연습. 이거 초록색으로 해야겠다. 로봇이 빨간색이니까 안 보인다, 머리가. 이렇게 무빙하면 저도 평균으로 한 15개 잡히더라고요. 무빙하면서 하면 저도 평균 한 15개 잡는 거 보면 한 5개가 줄어들어요, 평균치가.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이제 저격 연습을 하고 싶어. 마샬이나 오퍼레이터를 연습을 하고 싶어. 그러면 50회 처치나 100회 처치를 고르시고 좌우 이동을 고르시고 그 다음 복방호구 방호구 키면 이제 마샬로 몸샷 한 방에 안 나겠죠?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뭐 오퍼레이터로 하셔도 되고, 근데 오퍼레이터는 몸샷만 쏴도 죽잖아요. 이런 식으로 연습을 저격총 연습도 하실 수 있다. 이걸 알려드린 거고, 그래서 18마리 남았다고 하는데 이 18마리를 다 죽이면 죽으라고. 이렇게 하면 이제 시간이 나와요. 151초 걸렸다고. 그래서 또 이것도 이제 본인이 만족할 만큼 연습을 하시면 되겠죠? 하요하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